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호세아 이 장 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본격적으로 음행한 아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맹렬하게 심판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음행을 저질렀는지, 그것이 왜 죄가 되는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이 절부터 말씀입니다. 네 어머니와 시비를 가려라, 시비를 가려라. 그녀가 내 아내가 아니고 내가 그녀의 남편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녀가 얼굴에서 음탕함을 없애고 젖가슴 사이에서 간음을 없애게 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그녀를 발가벗기고 그녀가 태어난 날처럼 그녀를 만들 것이다. 내가 그녀를 광야처럼 만들고 내가 그녀를 메마른 땅처럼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녀를 목말라 죽게 할 것이다. 그녀의 자식들에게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의 어머니가 음란한 짓을 해서 그들을 수치스럽게 잉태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늘 습관처럼 말했다. 내게 빵과 물과 양털과 모시옷과 기름과 마실 것을 주는 내 애인들을 뒤따라가겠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가시덤불로 길을 막고 그녀를 벽으로 에워싸서 그녀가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 그녀는 그녀의 애인들을 쫓아가지만 그들을 따라잡을 수 없고 그들을 찾지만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그녀가 말할 것이다. 내가 내 첫 남편에게 돌아가겠다. 그때가 지금보다 좋았다. 그녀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새 기름을 내가 주었다는 것을, 그들이 바알을 위해 사용한 금과 은을 그녀에게 넘치도록 준 이가 나였다는 것을 그녀는 알지 못했다. 그러므로 추수 때 내 곡식을 수확할 때 내 포도주를 도로 가져갈 것이다. 그녀의 발가벗은 것을 덮어 가리라고 준 내 양털과 모시를 도로 빼앗을 것이다. 이제 내가 그녀의 수치를 그녀의 애인들의 눈앞에서 드러내 보일 것이다. 어느 누구도 그녀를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그녀의 모든 정기적인 명절들, 곧 해마다 있는 절기와 매월 초하루날과 안식일의 모든 축하의식을 사라지게 할 것이다.
그녀가 저것이 내 애인들이 내게 준 몸값이다 라고 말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내가 황폐하게 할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덤불숲으로 만들고 들판의 짐승들이 그것들을 먹게 할 것이다. 그녀가 바알들에게 희생제물을 태워 바쳤던 날들을 내가 처벌할 것이다. 그녀가 반지와 보석으로 장식하고 그녀의 애인들을 쫓아가며 나를 잊어버렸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재판을 받는 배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재판을 하는데요. 이혼 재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간음한 여인에 대해서 분명하게 죄목을 나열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재판을 받는 것과 같은 그와 같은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선지자가 검사 역할을 하고 있고 피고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하나씩 지적하고 범죄에 합당한 형을 선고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나와 있을까요? 이 여인은 음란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낳은 자식들은 남편에게서 낳은 자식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란한 짓을 하였고 음란한 자녀들을 낳았고, 특별히 이 여인의 모습을 살펴보면 먹을 것을 주는 사람들을 애인으로 여기고 쫓아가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은 습관처럼 이야기하는 이 여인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내게 빵과 물과 양털과 모시옷과 기름과 마실 것을 주는 내 애인들을 뒤따라가겠다. 즉, 이 여인은 사랑해서 애인을 만들고 또한 그 애인으로 만족을 얻은 것이 아니라 자식에게 빵과 물과 양털과 모시옷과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주는 사람을 애인으로 여기고 또한 그 사람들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목적이 분명합니다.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입니다. 간음하는 이유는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욕구, 물질의 욕구, 그것들을 채워주는 존재를 애인으로 여기고 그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바알을 위해서 사용한 금과 은을 넘치도록 준 이가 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 애인이라고 여기며 쫓아가고 있는 그 존재들에게 더 필요한 것들을 준 근원적인 존재는 바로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어리석인, 어리석은 여인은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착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수치를 애인들의 눈앞에서 드러내 보일 것이고 어느 누구도 이 여인을 구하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알에게 희생제물을 바쳤던 이 여인의 모습을 분명하게 묘사하면서 얼마나 많은 음행을 저질렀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공격당해서 사마리아가 함락되고 포로로 끌려가고 더 이상 바알 숭배를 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이 풍요를 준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바알이 너희에게 풍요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 비를 내리고 열매를 얻을 수 있게 한 것은 바로 나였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거두어 간다고 하십니다. 우상을 신뢰했던 사람은 어리석은 것이고, 그리고 자신의 욕구를 따라 산 간음한 여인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여러분, 간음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신의 존엄을 존귀히 여기지 않고 먹을 것, 눈에 보이는 것, 화려한 것, 없어질 것에 팔아 넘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잊어버리고 결국 눈에 보이는 것, 잠시 배를 채워주는 것, 잠깐의 만족을 주는 것에 우리의 존엄을 팔아넘긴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비참한 존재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음란한 여인과 같이 이곳저곳을 헤매이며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실 것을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로는 고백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하나님과 관계없이 눈에 보이는 물질과 나를 만족시켜주는 것만 따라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것이 죄임을 말씀하시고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이 없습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습니다. 어제는 먹여주셨지만 오늘도 먹여주실까? 내일은 무엇을 먹고 살까? 이와 같은 고민들로 가득합니다. 당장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십 년 뒤에, 오십 년 뒤에, 은퇴한 뒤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를 걱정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걱정으로 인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을 채워주고 우리의 마음을 채워줄 일시적인 것들과 없어질 것들, 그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분명한 죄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음란한 여인처럼 여기여기 쫓아다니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 헤프게, 값없이, 싸구려처럼 그렇게 여기저기 웃음을 흘리고 우리 몸을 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존귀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들을 주님은 찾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지켜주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타협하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한 마음으로 믿음의 정절을 지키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몰려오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주님의 능력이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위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나뉘지 않게 하시고 한 마음으로 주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간음하지 않게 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걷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